자, 국제종합상사 공구임대, 여기서 멋진 그런 예술 같은 그런 곳이 있어서 한번 제가 요것을 담아 보겠습니다. 자, 기가 막히네요. 이거, 요거, 요거 보세요. 자, 얼마나, 요거, 요거 보세요. 이거, 요거 예술적이에요. 이야, 기존에 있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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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있는 거 톱날을 빼서 여기에다 이렇게, 이야, 이거 예술입니다. 예술. 이야, 기가 막힙니다. 이거 하나 찍어야 되는데. 이야, 기가 막히게 나왔네요. 이 작품. 이야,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한번 오셔가지고 이거 보세요. 이거, 이 부분. 기가 막힌 환상적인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멋있잖아요. 자연스럽게 있는 걸 가지고 재활용해서 이런 작품을 만들어 놨네요. 오늘 이거 빌려갈 겁니다. 이거, 이거 집게 같은 거, 요거 빌려가서 오늘 무진동이라고 하는데 약간 진동이 있겠죠. 요걸로 해가지고 철거, 벽을 안전하게 철거할 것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야, 이거 기가 막힙니다. 이거는. 이런 부분은. 이야, 좋아요, 좋아. 이야. 아, 아, 예술입니다, 예술. 자, 여기에는 국제예요, 국제. 국제 안양공구상가 국제 종합상사라고 있네요. 뭐, 열풍기. 위에도, 야, 기가 막히네요. 열풍기. <laughs> 이거 이런 거 보세요. 수리, 판매, 임대, 열풍기. 어? 기가 막히네요, 이거. 이것도. 야, 좋네. 자, 이건 철쭉이 피었습니다. 이제 우리 어머님. 자, 우리 어머님. 우리 어머님이 생신, 오월달이면 생신입니다. 이거, 요거 철쭉 필 때 꼭, 이번에 다음 주에 시골에 내려간다고 하는데 한번 내려가려면 모르겠어요. 일이 그렇게 잡혀가지고 일을 해야 되는데 갈 수 있도록 해야 되겠어요. 코로나 때문에 지금 순창 요양병원에 지금 계시는데, 어, 볼 수가 없으니까 이번에 기회가 됐으니까 한번, 어, 철쭉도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한번 생각이 납니다. 오늘 이번에는 다음 주 금요일로 잡혔는데 꼭 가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불 같은 거, 그것은 우리 아들 이불, 그것을 그냥 무한에 갖다 주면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자, 여기 보면 국제종합상사, 국제종합상사 보이죠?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맥가이버 김의 그런 단골 임대하는 그런 공구, 어, 점입니다. 야, 여러분들도 많이 오셔가지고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이런 철쭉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야, 야, 이거 갖고 온 거 보시죠? 기가 막히게 잘 갖고 놨습니다.
야, 멋있습니다. 꽃이. 꽃들이 다 인사를 하네. 야, 인사를 해요. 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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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이라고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맥가이버Kim을, 야, 인사하고 있네요. 기가 막히네요. 이런 꽃들. 야, 어떻게 이렇게 만들, 이런 봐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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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나오는 거 보세요. 야, 이 색상이 다양합니다. 야, 기가 막힙니다. 진짜 이거, 이거. 와, 이거 보세요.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자, 여기 철쭉도 있고. 요, 요, 철쭉. 이거, 이거는, 이거는 민들레 호시대요. 민들레 호시대요. 예, 안 보이죠? 민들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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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들레 호시대요. 야, 민들레, 민들레가 있네요. 민들레. 야, 여기 오면 꼭 좋은 추억을 만들고 갑니다. 자, 희망차 있는 곳, 차를, 어, 공구를 실어야 되니까, 공구, 공구, 국제공구, 거기에 갈 겁니다. 자, 이런 꽃도 찍어줘야죠. 평생에 이제 한번 오기 힘든 그런 곳이니까, 자, 이런 꽃, 이거 보시기 바랍니다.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는 다시는 볼 수 없는 그런 광경이죠. 자, 야, 이거. 야, 이 기계로 이거 올립니다. 이 높은 거 못 올리는데. 자, 여러분들 처음 보잖아요. 야, 기가 막힙니다. 야, 이런 게 있어요. 기계가. 이게 여기 높은 곳에 올려요. 사람이 무거워서 못 올리니까. 자, 국제종합상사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예, 예, 예. 얼마예요?
야, 요거, 요거를 올린대요.
이거.
여기까지. 야, 기계의 힘입니다. 기계. 자, 임대 판매. 야, 국제종합상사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양공구상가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제종합상사 임대. 야, 대박 날 것입니다. 대박. 자, 오케이, 오케이. 아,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야, 자키 형식으로. 오케이, 오케이. 자, 올라가고 있잖아요. 올라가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보고 계시잖아요. 야, 희한합니다. 희한해. 제가, 제가 누를까요? 제가, 제가 눌러? 제가 눌러? 어, 그 운동 되겠네.
차가 높으니까 저 하나씩 올려야 돼.
아, 아, 운동 되겠어. 야, 야, 이런 것도 있네. 나 처음 봐요.
처음 보시면 어떡해, 이걸.
아, 처음 봤어, 진짜. 야, 그런 게 찍죠. 어?
저거 잘 올리실 수 있어?
예, 올리면 돼요. 예, 좀만 더. 야, 이렇게 이거 수평 맞추는 거예요. 최대한 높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그걸 밑으로 그냥 떨궈버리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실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도 낮은 데로. 조금만 올리셔야 돼.
예, 예, 제가 갈게요. 예, 됐어요.
더 올려?
야, 좀만 올려요.
더 올려?
올리는 게 나아요. 제가, 예, 최대한 올려서 떨궈버리게. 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예, 제가 이거 땡길 겁니다. 맥가이버Kim이 찍어야 되니까, 아니, 못 찍으니까 제가 이제 올라갈게. 잠깐, 잠깐 멈추고 제가 올라갑니다. 그냥 요거 옮기는 것만 찍어주시면 돼.
이거 가서 저거 하시는 거야?
가만히 있으면 돼. 제가 올라갈게요.
차, 차 조심해, 차 조심해.
편집해가지고. 예.
자, 맥가이버 올라갑니다. 올라가. 그대로 보고 계세요. 야, 이거 찍어주시고, 야, 이마침 친절해. 이거 국제종합 공구임대. 야, 진짜 이, 뭐, <laughs> 야, 뭐가 있네.
한번 찍어야지, 그러면 국제종합. <laughs> 아.
센스가 있네. 야, 잘 될 거야. 야, 올라가. 아니, 거가 있어야지, 거가 있어야지. 내가 올라가야 되나. 어떻게 올라가야 돼? 이거, 이거 상관없죠. 올라가도.
햇빛 때문에 뭐 보이나?
어, 상관없어요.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니까. 야, 오, 야, 진짜 이거 쭉 내리면 끝나. 야, 기가 막히네.
아, 밑에를, 밑에를 들어.
그 판때기 좀. 아, 아니요.
집게 실어야 돼요, 집게.
예?
집게.
집게로 이제 가리면 돼?
어, 집게, 집게도 실어야 된다고, 집게도.
우선 이거 해놓으세요. 잠깐만요. 집게 실어야 되네. 이거, 이거 빨리.
만물상입니다, 만물상.
아, 이거 그것도 <laughs> 욕심이, 야, 대단해.
<laughs>
아, 되겠어. 이거 대박 나갔어. 그런 욕심이 있어야 돼. 야, 찍어야 돼. 이거 찍어야 돼. 이거 보고 오는 거야.
어, 안양 국제유통단지 십칠 동 백칠 호입니다.
어, 맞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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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이거 실었습니다. 실었어.
<laughs>
야, 집게 실었잖아요. 자, 싣고서 갈 겁니다. 자, 희망차 실었잖아요. 자, 희망차 싣고 갑니다. 자, 여기까지 올렸어요. 이 높은데. 예? 손 한번 흔들어줘요. 손 한번. <laughs> 팔팔이구, 팔팔이구 등록 좀 해주세요. 팔팔이구. 야, 이거 진짜.
찍으시다가 이거 다 잊어버리시면
야, 팔팔이구. 야.
저기 아니라서 이거 가져가셔.
어, 예, 예. 혹시 보니. 야, 진짜 이거 예술이다. 누가 이렇게 해놨대? 누가 했어요, 이거? 예?
팔팔이구
팔팔이구. 남편 사장님이 하신 거예요?
팔팔이.
예, 팔팔이구. 사진 나와요. 희망차. 희망차가 딱 떠요. 앞대가리. 앞대가리 희망차가 떠버린다니까, 화면을 보면. 그, 아니, 그것도 해보세요. 등록해보시면 거기 뜰걸. 차에 보면 떠요. 자, 이런 거 다 임대를 해드립니다. 맥가이버Kim, 어, 말씀해 보십시오. 그러면 더 싸게 해줄지도 몰라요. 어, 친절하게 해줄 겁니다. 자, 이런 카팅기도 다 임대가 되네요. 펌프, 다양하게 펌프도 있고, 이야, 카팅기도 있고. 판매도 해요? 어, 판매도 하신답니다. 판매. 판매. 야, 이런 것까지. 야, 도로에 절단하는 이런 기계도 있네요. 또, 요거는 뭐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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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뿌리는 것 같은데? 농약 같은 거 뿌리는 거. 요거는 뭐, 요거는 크레인 뭐 올리는 거. 무거운 거 아까 집게 있고. 야, 이런 절단기도 있고. 이런 코아 뚫는 거, 구멍 뚫는 것도 있고. 그라인더. 다양하게 있네요.
야, 이거 수리도 하시는 거죠?
예.
수리까지 합니다. 야, 공구 고장나면.